안녕, 쭈언니예요. 여러분 미니언 좋아하세요? 전 미니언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얼마나 좋아하냐면 짠! 저한테는 미니언 텀블러가 있습니다. 이번에 슈퍼배드 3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미니언 케빈의 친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슈퍼배드 3에 나오는 미니언 멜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원래 미니언들은 이렇게 파란색 멜빵 바지를 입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 슈퍼배드 3에서는 미니언들이 감옥에 가요. 그래서 그 죄수복을 입고 있는 미니언 멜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케빈, 너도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지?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베이스 양모 15cm, 노란 양모 5cm, 검정 양모 5cm, 회색 양모 10cm, 흰색 양모 조금, 갈색, 황토색 양모 조금, 작업판, 니들펠트 전용 바늘들, 실가위, 기화성 펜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베이스 양모로 미니언 몸통을 만들 거예요. 베이스 양모 15cm를 뜯어서 돌돌 말아 찔러주세요. 바늘로 찌를 땐 손이 찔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저는 미니언 몸통을 최대한 단단하게 만들어줬어요. 이제 노란 미니언 색을 칠해줄 건데요. 노란색 양모를 최대한 잘게 뜯어주세요. 잘게 찢었어요. 이제 5구 바늘로 미니언을 색칠해줄게요. 짠! 여기까지는 참 쉬워요. 미니언한테 눈과 옷을 입혀주기 전에 먼저 밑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자, 이렇게 밑그림을 그렸으면 이제 눈을 붙이러 가볼까요? 흰색 양모를 조금 뜯어서 흰자를 먼저 붙여줄 거예요. 빠르게 볼게요.
다 붙인 흰자 위에 눈동자를 한 번 더 밑그림 그려줬어요. 그리고 갈색 양모를 뜯어서 눈동자를 색칠해 줄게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동공도 그려줘야겠죠? 반짝반짝한 눈을 살리기 위해 흰색 양모를 조금 붙여줄게요. 아직도 끝이 아닙니다. 이제 테두리를 그려줄 거예요. 눈동자에 맞춰 빠르게 테두리를 심어줄게요. 짜자잔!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황토색 양모로 쌍꺼풀 라인을 살짝 그려줄게요. 자, 드디어 눈을 다 그렸습니다. 이번에도 회색 양모를 잘게 뜯어주세요. 이제 1구 바늘로 섬세하게 옷을 입혀줄 거예요. 빠르게 볼게요. 5구 바늘로 팡팡 찔러서 마무리! 회색 양모를 얇게 꼬아서 멜빵을 빠르게 심어볼게요. 반대편도 똑같이 만들어줬어요. 짠! 이제 옷에 줄무늬를 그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짠! 노란색 양모를 얇게 꼬아서 미니언 팔을 만들 건데요. 1구 바늘로 찌르고 손으로 말고 찌르고 말고 길이대로 잘라서 검정색 장갑을 붙여줄게요. 미니언 팔 위치에 붙이고 남은 건 잘라주세요. 그리고 정리. 반대편도 똑같이 붙이고 잘라서 정리해주면 돼요. 짠! 미니언 팔까지 완성!
이제 미니언 다리를 붙여줄 건데요. 회색 양모를 돌돌 말아 적당히 찔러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두 다리를 붙여줄 거예요. 어느 정도 붙이면서 살을 더 붙여주시면 돼요. 반대편은 빠르게 볼게요. 자, 두 다리가 붙었으면 신발을 신겨줄 거예요. 검정색 양모를 조금 뜯어서 진짜 조그맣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작으니까 손이 찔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이제 만들었던 다리에 신발을 붙여줄게요. 미니언 안경을 씌워주기에 앞서 먼저 밑그림을 살짝 그려줄 거예요. 틀리면 안 되니까. 어머, 제 머리가 나와버렸네요. 미니언 머리를 찍어야 되는데. 이제 회색 양모를 적당히 뜯어서 통통한 띠를 만들어줄 거예요. 어느 정도 만들어졌으면 손으로 비벼주세요. 마지막으로 1구 바늘로 정리해주시고요. 눈 크기만큼 잘라서 동그랗게 말아 붙여주세요. 그리고 살짝 비벼주세요. 눈 모양에 맞게 붙이고 찔러주세요. 마지막으로 검정 양모를 얇게 말아서 미니언 입을 심어줄 거예요. 짠! 슈퍼배드3 미니언 완성!
미니언 인형 만들기 재밌게 보셨나요? 미니언이 귀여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